안녕하세요. 저 지금부터 전국연합 학력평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 보시면 뭡니까? 복소수의 연산이죠. 복소수는 실수부하고 허수부 따로따로 계산해 줘야 됩니다. 자, 식을 정리해 볼게요. 삼 아이 더하기 갈로 풀어주면 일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죠. 실수부는 실수부끼리니까 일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답은 일 플러스 i죠. 몇 번 했습니까? 오 번에 답이 있죠. 자, 그 다음 문제 삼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 번 한번 보시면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에 접한다는 얘기는 이런 형태가 된다는 얘기죠. x축이 있고요. 아래로 볼록하면 접합니다. 그러면 꼭지점에 y좌표가 뭐가 된다? 영이 되는 그것이 만들어주는 x가 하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a가 영 돼야 됩니다. 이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판별식 d를 써주면 반의 제곱이니까 얼마 됩니까? 사가 되겠죠. 마이너스 에이씨, a가 되네. 이것이 영 돼야 돼요. 그러므로 a가 얼마 됩니까? 사죠. 가장 기본적인 문제지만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한번 풀어볼 수 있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봅니다. 그 다음 육 번 문제 봅니다. <clears throat> 어, 육 번 문제 보시면 육 번 문제는 이 엑스, 와이 두 가지 표현이 우리 교과서에 다 있는 겁니다. 지금 엑스, 와이를 그냥 더하려고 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 분모가 다르기 때문에 더하기가 쉽지 않죠. 그렇지만 우리는 엑스, 와이가 어떤 형태인지 압니다. 첫 번째, x는, x는 일 플러스 i에 일 마이너스 i죠. 어, 분수 형태를 a 플러스 비아이라는 복소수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곱하기 뭐 해줍니까? 분모의 켤레를 곱해주는 거죠. 맞습니까? 곱해주면 여기 어떻게 됩니까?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가 되고요. 위에 거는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아이죠. 식을 정리하면 아, x가 그냥 뭡니까? 마이너스 i와 같습니다. 여러분 좀 공부하신 부분이죠. 두 번째, y도 해보시면 y는 일 마이너스 i, 일 플러스 i입니다. 분모의 켤레를 곱해주면 일 플러스 i, 일 플러스 i를 하면 어떻게 하면 이분의 일 빼기 일 더하기 이 아이죠. 뭐가 됩니까? i가 됩니다. 그럼 결국은 x와 y를 합하라는 것은 마이너스 i와 더하기 i를 하라는 거니까 뭐가 됩니까? 영 되겠죠. 몇 번 했습니까? 삼 번. 그래서 복소수는 항상 식을 간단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구 번 한번 보겠습니다. 구 번 갑니다. 구 번은 자, 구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어, 구 번 문제 엑스와이가 복소수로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다항식을, 어떠한 다항식을? 이 다항식을 간단히 하라고 되어 있어요. 실제로 여기에다가 x를 삼승하고 y를 삼승하는 형태로 문제를 푼다고 하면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근데 여러분은 보다시피 저기서 모아줄 게 있죠. 한번 볼게요. 여기 보니까 x의 삼승, 여기는 x의 제곱, 공통인수가 있습니다. 묶어줄게요. 제곱을 묶어주면 뭐야? x 더하기 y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뭐야? y의 제곱이 있고 y의 삼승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y의 제곱을 묶어줄게요. 묶어주면 얼마 됩니까? X 더하기 y가 되죠. 그럼 다시 어떻게 됩니까? xy, xy 두 개의 합이 뭡니까? 공통으로 들어있죠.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y가 되고요. 그 다음에 x의 제곱, y의 제곱이죠. 여러분 좋아하시는 합차 공식이죠. 합차 공식으로 문제 풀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y, 여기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죠. 그럼 뭐예요? X 플러스 y가 몇 개 있습니까? 두 개 있죠. 그러면 x 플러스 y의 제곱 x 마이너스 y. 아, 이 주어진 식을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하고 나면 문제 풀기가 수월해지죠. 그럼 여러분 보세요. x와 y를 합하면 뭐가 됩니까? 합하면, 합하면, 어, 합하면 이가 사라지니까 뭐가 돼요? 육 아이가 됩니다. 맞습니까? 두 개를 빼주면요. 빼면 어떻게 됩니까? 빼면 마이너스 이에서 빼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네요. 맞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계산해 볼게요. 주어진 식은 합을 육 아이를 뭐하고요? 제곱하고요. 곱하기 마이너스 사를 하라는 얘기죠. 육 아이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삼십육이고요. 곱하기 사를 하면 여러분 알다시피 얼마 됩니까? 백사십사가 됩니다. 맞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일 번에 답 있죠? 맞습니까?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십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런 문제까지는 굉장히 쉽고 간단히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십 번 문제 볼게요. 자, 우리 교과서에도 있는 형태의 문제네요. 자, 이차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이 그래프가 직선 y equal 케이엑스 마이너스 칠과 만나지 않도록, 그렇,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두 함수를 같게 만들어주는 x가 존재하지 않아야 한단 말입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어, 이렇게 전국연합평가에서는 하나의 조건을 놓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뭡니까? 자연수라는 조건. 그렇죠? 아, k는 자연수예요. 자연수의 개수를 묻는 겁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과 케이엑스 마이너스 칠이 같아져야 됩니다. 식을 좀 정리하면 x의 제곱 플러스 육 마이너스 k x 플러스 얼마? 사가 되죠. 어, 판별식 d를 써야 되겠네요. 그러므로 판별식 d는 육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니까 십육이에요. 어, 이것이 만나지 않아야 해. 영보다 작아야 해. 이 말이죠. 맞습니까? 식을 정리하면 삼십육 마이너스 십이 케이 더하기 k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작아야 해. 좀 더 정리해야 되겠네요. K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케이 더하기 이십이 영보다 작아야 합니다. 맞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는 인수분해 가능합니까? 안 가능합니까? 가능하죠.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십하고 마이너스 이를 하면 되죠. 결국은 케이 마이너스 이와 케이 마이너스 십의 곱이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부등식에서 뭐보다 작다가 하면 작은 것보다는 크고 큰 것보다는 작, 작, 작은 거니까 식이 어떻게 됩니까? 그러므로 이보다는 크고 k가 뭐보다 작다? 십보다는 작아야 되죠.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자연수는 뭐 있습니까? k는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몇 개 있습니까? 일곱 개 있는 거죠. 아, 이런 조건들, 아, 이런 문제 풀 때 이런 조건을 놓치지 않는 것들 중요합니다. 몇 번에 답이 있습니까? 오 번에 답이 있죠. 괜찮습니까? 오, 좋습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문제. 제가 미리 풀어, 풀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 조금 곤란한데 한번 보겠습니다. 오! 여러분들 우리 논술형 평가 이 번에 나왔었고요. 우리 중단, 이차 함수의 중단원 평가 문제 십일 번에 있던 문제와 유사한 문제입니다. 맞습니까? 굉장히 좋은 문제죠. 자, 한번 꼭 보-, 봐줄 필요가 있는 문제입니다. 이차 함수, x에 대한 이차 함수가 m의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가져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얘가, 얘가 판별식 d가 영인데 그것이 m에 관한 무슨 식이란 얘기입니까? 항등식이란 얘기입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그 풀이 방법 그대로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 짝수 이가 있으니까 사분의 d 쓰면 m 플러스 a의 제곱 맞습니까? 마이너스 m의 제곱 플러스 m 플러스 b입니다. 이것이 뭐 돼야 돼? 영 돼야 돼. K, m의 값이 관계없으니까 m에 대한 항등식입니다. 식을 정리해야 되겠죠? 뭐가 됩니까? m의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엠 더하기 a의 제곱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m 마이너스 b가 영 돼야 되겠죠. 어, 여기 두 개가 사라지네요.
m은 사라지죠. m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m에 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죠. 어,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엠 사용한 겁니다. 지울게요. 그리고 뭐 남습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b가 영 돼야 되죠. 오케이. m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어, 이렇게 한번 봅시다. 얘 뭐 돼야 됩니까? 영 돼야 되죠. 얘도 뭐 돼야 됩니까? 영 돼야 됩니다. 그 말은 a가 얼마 됩니까? 이분의 일. 맞습니까? b는 a의 제곱입니다. 얼마입니까? 사분의 일. 맞습니까? 맞습니까? 맞지요? 그런데 우리한테 구하라는 것은 이게 아니에요. a, b를 합한 다음에 열두 배의 a 더하기 b입니다. 그건 뭐야? 십이 곱하기 두 개를 합하면 사분의 삼. 답은 얼마입니까? 구. 아, 마지막까지 조금 힘들게 하죠. 자, 일 번 문제, 일 번에 답이 있죠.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오케이. 넘어갈게요. 그럼 십이 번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삼 차 방정식의 두 허근이야. 알겠습니까? 허근이야. 여러분들 중에서 어, 아직 이 부분에 수업이 진행 안 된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있겠지만 어, 한번 들어보십니다. 삼 차 방정식이라고 얘기하면 뭡니까? 우리가 근이 세 개 있다는 얘기죠. 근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 뭐합니까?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를 해야 됩니다. 그럼 인수분해 먼저 한번 해볼게요. 어, 주어진 삼 차 방정식 얘를 인수분해하면 조립제법을 써야 됩니다. 당연히 여기 일, 그 다음에 영, 일, 마이너스 이죠. 아, 우리가 근을 구한다는 것은 나머지가 생기면 안 돼. 인수정리에 대한 인수분해니까 여기가 뭐 돼야 됩니까? 반드시 이가 돼야 되고 영 돼야 돼요. 그 말은 여기 있는 이 숫자하고 여기 있는 숫자를 곱해서 이가 된다는 얘기니까 우리 반드시 이의 약수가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동그라미 안에 이의 약수니까 뭐야? 일 또는 이가 들어가야 돼요. 뭐 먼저 넣으면 되겠습니까? 일 넣어보면 되겠죠. 넣어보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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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완벽합니다. 그러면 주어진 식을 인수분해하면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뭐와 같다는 얘기야? x 마이너스 일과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이잖아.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여기 x가 일이라는 얘는 무슨 근이야? 실근입니다. 실수인 근이에요. 그렇죠? 그럼 얘가 인수분해 됩니까? 얘 안 돼요. 얘 허근 나와요. 두 허근은 여기서 나옵니다. 두 허근은. 맞습니까? 어. 두 허근을 여기서 알파와 베타라고 했죠. 허근이 주어지고 알파 베타가 주어지면 여러분 어떻게 풀라는 얘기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풀라는 겁니다. 그럼 결국 여러분한테는 이 문제는 알파 더하기 베타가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알파 베타가 얼마란 얘기야? 이라는 문제입니다. 맞아요? 그래놓고 여러분한테 뭘 구하라냐면 알파분의 베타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맞아요? 익숙한 유형이죠? 통분하면 알파 베타가 되고요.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 됩니다. 얘는 알파 베타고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두 배의 알파 베타를 해준 것과 같죠? 맞습니까? 이제 숫자 넣어볼게요. 여기는 이, 얘는 일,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삼입니다. 오케이. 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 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있습니까? 어, 다행히 여기 있네요. 삼 번에 있죠. 그쵸? 오케이. 그 다음에 십칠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어, 십이 번 문제는 조금 익숙한데 여러분한테 한 번 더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실근을 구하라는 것이 아니라 두 허근을 알파 베타로 뒀다는 거 한번 좀 신경 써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십칠 번 한번 보시면, 오, 아, 어려운 문제입니다. 어려운 문제고요. 여러분한테는 조금 생소하고요. 우리 교과서에도 이런 형태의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당황할 수 있지만 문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그림과 같이 이차 함수, 이차 함수, 이차 함수가 있습니다. 이차 함수가 있어요. 그래프가 x축과 만날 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 x축과, 잠시만요. 어, 다시 하겠습니다. 이것이 x축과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에이비랍니다. 그러면 뭡니까? 우리는 에이비를 알아야 돼요. 그쵸? y축과 만나는 점은 C라고 합니다. 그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니까 우리한테는 삼각형의 넓이 뭡니까? 가로의 길이. 선생님 빨간색 색칠하는 부분 보이시죠? 가로의 길이. 그리고 뭘 알아야 됩니까? 높이 알아야 됩니다.
맞아요? 높이는 쉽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 함수가 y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x가 뭐일 때? 영일 때의 값이에요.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여기 x에다가 영 넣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어! x가 영이면 y가 뭐 됩니까? 삼 에이 플러스 삼이잖아요. 아, 그럼 이 길이는 뭐란 얘기야? 삼 에이 플러스 얼마? 삼이에요. 맞습니까? 높이는 알았어요. 그럼 여러분한테 이제 조심해야 될 것은 뭐예요? 뭡니까? 가로의 길이. 그럼 에이비의 길이를 알아야 된다는, 에이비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을 다시 한번 봤습니다. 어, 보니까 선생님, 얘, 얘 뭐가 됩니까? 인수 분해가 됩니다. 어떻게 인수분해 됩니까? 한번 써볼게요. 별표 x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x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삼이잖아요. 근데 얘는 삼 곱하기 a 플러스 일이죠. 맞습니까? 그럼 얘가 어떻게 쪼개진다는 얘기입니까? 지울게요. 삼과 a 플러스 일로 쪼개지면 인수분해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그럼 이 주어진 식이 어떻게 된다고요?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어, 그래서 선생님 이 문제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 삼하고 a 플러스 일이 있습니다. 어디가 삼이고 어디가 a 플러스 일인지 정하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밑에 보세요. 조건 보세요. a가 영하고 이 사이에 있습니다. 그러면 a 플러스 일은 삼보다 커요, 작아요? 당연히 작죠. 그러니까 당연히 삼이 큰 수 b가 돼야 되고요. 여기가 뭡니까? a 플러스 일 돼야 됩니다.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는 뭡니까? 삼에서 a 플러스 b를 빼, a 플러스 일을 빼주면 얼마 돼요? 이 마이너스 a가 되겠죠. 됐습니까? 어, 이제는 끝났습니다. 세로의 길이도 알았고, 어, 높이도 알았고, 가로의 길이도 알았습니다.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만 이제 구하면 되죠. 이제 실행해 볼게요. 문제 파악이 어려웠던 거지. 자, 삼각형의 넓이입니다. 넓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가로의 길이 이 마이너스 a, 세로의 길이 삼 에이 플러스 삼이죠. 오케이. 자, 단 영보단 크고 a가 뭐 사이에 있어야 됩니까? 이 사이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a가 나 이 차식이기 때문에 a의 범위를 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돼버리면 여러분들 이분의 일이고요. 전개하면 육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제곱 플러스 육 마이너스 삼 에이죠. 오케이. 전개할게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 에이의 제곱 플러스 삼 에이 더하기 얼마입니까? 육이죠. 맞습니까? 자, 이 식 다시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제곱 어, 플러스 이분의 삼 에이 더하기 얼마? 삼이죠. 그런데 선생님, 우리는 최대값을 구하려고 하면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내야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으로 묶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a 반의 제곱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더하기 얼마? 삼이죠. 그럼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삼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고요. 더하면 팔분의 삼이죠. 계산이 조금 이상한데, 그쵸? 그럼 이거 계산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a가 이분의 일일 때 최대값은 뭐란 얘기야? 얘란 얘기야. 결국은 a가 이분의 일일 때 최대값은 얼마? max는 팔분의 얼마? 이십칠이란 얘기죠. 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습니까? <gasps> 허거덕 여기 답이 있죠. 맞습니까? 어려운 문제인데 문제 파악만 끝나면 그냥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문제가 돼버리죠. 맞습니까? 여러분들 문제가 조금 어렵지만 조금 더 한번 자세히 봐서 이런 문제도 좀 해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습니까? 자, 한 번 더 보시고요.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그 다음 문제는 어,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문제. 오, 십구 번 문제. 어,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도 어, 여러분들 W의 용법을 배우지 않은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먼저 설명을 듣지 말고요. 다음 수업을 하고 난 다음에 설명 들으면 훨씬 더 잘 이해될 겁니다. 자, 보시면 자, 복소수에, 복소수에 대해서 Z와 Z바의 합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Z와 Z바가 곱이 일입니다. 자, 이것만 보면 여러분 나와야 되죠. 얘는 어떤 방정식의 두 근입니까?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이라는 이 방정식의 두 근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 방정식은 어디서 나온 겁니까? 선생님, 당연히 x 마이너스 일과 x의 제곱 x 플러스 일 이퀄 제로에서 나왔습니다. 얘를 전개하면 뭔데요? x의 삼승 마이너스 일 이퀄 제로에서 나온 겁니다. 아, 그 말은 z하고 z바가 뭐다? x 삼승 마이너스 일이라는 방정식의 뭐란 얘기입니까? 두 근이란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공부해야 될 오메가에 대한 용법에 대한 문제죠. 그럼 어떻습니까? 넣어주면 z의 삼승도 일이고요. z바의 삼승 역시 뭐가 됩니까? 일입니다. 이거 가지고 이 문제를 풀라는 겁니다. 이 식을 간단하게 하라 돼 있죠.
그쵸? 어, 봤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제 간단하게 해볼게요. 선생님, 그러면 Z의 오 승은 Z 삼 승 곱하기 Z의 제곱이니까 얘는 뭐야? Z제곱 맞아요? 맞습니다. 그럼 얘는요? Z예요. 어? 그러면 얘하고 얘는 분모가 같네요. 얘하고 얘도 분모가, 어, 분모가 같고 얘하고 얘가 분모가 같죠? 그럼 식을 정리해 볼게요. 주어진 식은 Z제곱에 얼마? Z바. 괜찮죠? 그 다음에 Z분의 Z바의 제곱 더하기 얘 일, 일, 일 더하기 Z제곱에 Z바의 삼승도 일이니까 이건 뭡니까? Z바. 그 다음에 Z분의 Z바의 제곱이죠. 오케이. 식이 좀 간단해졌죠. 간단해졌으니까 이제 정리할게. 얘가 두 개 있네. 두 개씩 있습니다. 뭐가? Z제곱에 Z바하고 Z분의 Z바의 제곱입니다. 그리고 더하기 일이죠. 아, 자, 이제 이것만 살펴보면 되네요. 살펴보면 되는데 여러분들, 여러분 중요한 식 하나 알죠? 뭐랍니까? 여기서 주어진 이 식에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Z는 Z바분의 일이고요. Z바 역시 Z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여기 Z, Z제곱분의 일은 뭡니까? Z바가 얼마? 제곱이 있는 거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두 배의, 두 배의 다르게 하면 Z바의 삼 승이 되겠죠. 오케이. 얘는요, 또 Z바의 삼 승이 되죠. 더하기 일 되네. 그럼 Z바의 삼 승은 뭡니까? 일, 일이었잖아요. 그러면 얼마입니까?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일이니까 답이 얼마 됩니까? 오가 되죠. 어, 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 있죠. 맞습니까? 아. 여러분한테는 조금 생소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주어진 조건 가지고 이 하-, 선생님이 검은색에서 알아냈던 이 조건들, 이 조건들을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충분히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십구 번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번 한번 가볼게요. 이십삼 번 갑니다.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 동영상으로 보시면 가끔씩 멈춰서 다시 한 번씩 확인하세요. 자, 이십삼 번 봅니다. 아, 또 문제 주어졌죠? 자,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 얘의 두 근이 마이너스 사와 b일 때 상수 에이비를 구하랬습니다. 어? 그래? 그럼 뭐야? 두 근이 나왔으니까 뭐야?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사 더하기 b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a잖아. 그쵸? 근데 우리한테 뭐 구하래? a 플러스 b 구하래. 뭐야? 사죠. 이렇게 쉬운 문제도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맞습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육 번 한번 봅니다.
이십육 번 어떤 문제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허거도 사 점짜리입니다. 마지막 문제인데 아, 조건에 의한 이 차 함수를 알아내는 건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다 알고 계시겠지만 문제는 까다롭습니다. 조건이 있으니까. 자, 이 차 함수 얘가 다음 조건을 만족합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에프 마이너스 이를 구하라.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 에프 마이너스 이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없죠? x 대신에 뭘 넣으라는 얘기야? 마이너스 이를 넣어서 y 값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맞습니까? 그럼 조건 한번 볼게요. a, b가 음의 정수이다. 오케이. 체크해야 돼. 오케이. 그리고 일과 이 사이의 x에 대해서 최대값이 삼이다. 음, 제한된 범위 내에서 최대값 물었구나. 나는 뭘 그럼 먼저 찾아야 되는 거야? 꼭지점 찾아서 그 점이 여기 제한된 범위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먼저 체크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된다는 얘기야. 맞아? 그럼 꼭지점 먼저 찾는 걸 해야 됩니다. 선생님, 근데 A하고 B 모르는 숫자 됐으니까 꼭지점 못 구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한번 보세요. 자, 에프엑스가 잘 보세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오입니다. 꼭지점 구해야 되니까 A로 묶어줘야 되겠죠? 맞습니까? A분의 B의 반은, 반하면 얼마입니까? 이분의 이에이분의 B입니다. 맞습니까? 제곱하면 사에이 제곱 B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의 제곱 B의 제곱입니다. 여기에다가 더하기 오가 있는 거죠. 오케이. A는 X 플러스 이에이 B의 제곱입니다. 마, 마이너스 사에이의 B 제곱 더하기 오죠. 오케이. 됐습니까? 선생님, 그럼 꼭지점이 뭔데요? 뭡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B 콤마 얼마입니까? 사에이 B의 제곱 더하기 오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뭐 확인해야 된다 했습니까? 얘가, 이 x가 이 범위 안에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선생님 어떻게 판단해요? 판단할 수가 없어요. 아닙니다. 여러분, A와 B가 음의 정수예요. 그러면 A분의 B는 무슨 수입니까? 양수죠. 양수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얘기는 이 전체의 수는 무슨 수란 얘기예요? 얘가 음수란 얘기예요. 그럼 음수는 일과 이 사이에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죠. 그죠? 그쵸? 그런, 그 말은, 그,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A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한데 얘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생깁니다. 그럼 당연히 일은 어디 있겠습니까? 일은 여기 있겠고 이는 여기 있겠죠. 아, 그 말은 뭐야? 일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는 얘기예요. 맞습니까? 그러면 결국은 그러므로 이제 실행해 볼게요. 에프 일은 일은 뭡니까? 저기다 일 넣는 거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오입니다.
A 더하기 B 더하기 오예요. 얘가 얼마야? 삼입니다. 어? 그러면 A 플러스 B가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이네? 그러면 A, B 찾을 수 있죠. 왜냐면 A와 B는 음의 정수예요. 음의 정수 두 개를 합해가지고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돼. 그 말은 무슨 말이야? A도 B도 뭐란 얘기야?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잖아. 맞습니까? 맞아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오가 되는 거죠. 우리 궁금해하는 에프 마이너스 이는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오죠. 그러면 마이너스 사니까 답은 삼이 되겠네요. 체크. 오, 이렇게 따져가는 문제는 여러분하고는 많이 보지 못했던 문제인데 이렇게 따져가지고 문제를 살펴보는 아주 좋은 문제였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여러분들 전국연합 학력평가에서 좀 중요하다 생각했던 문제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 그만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